하나님의 말씀 사무엘하 21장 5절에서 14절 말씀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이 왕께 아뢰되 우리를 학살하였고 또 우리를 멸하여 이스라엘 영토 내에 머물지 못하게 하려고 모해한 사람의 자손 7사람을 우리에게 내주소서. 여호와께서 택하신 사울의 고을 기브아에서 우리가 그들을 여호와 앞에서 목매어 달겠나이다 하니 왕이 이르되 내가 주리라 하니라. 그러나 다윗과 사울의 아들 요나단 사이에 서로 여호와를 두고 맹세한 것이 있으므로 왕이 사울의 손자 요나단의 아들 므비보셋은 아끼고 왕이 이에 아야의 딸 리스바에게서 난 자 곧 사울의 두 아들 알모니와 므비보셋과 사울의 딸 메랍에게서 난 자 곧 므홀라 사람 바르실래의 아들 아드리엘의 5 아들들을 붙잡아 그들을 기브온 사람의 손에 넘기니 기브온 사람이 그들을 산 위에서 여호와 앞에 목매어 달매 그들 7사람이 동시에 죽으니 죽은 때는 곡식 베는 첫날 곧 보리를 베기 시작하는 때더라. 아야의 딸 리스바가 굵은 베를 가져다가 자기를 위하여 바위 위에 펴고 곡식 베기 시작할 때부터 하늘에서 비가 시체에 쏟아지기까지 그 시체에 낮에는 공중의 새가 앉지 못하게 하고 밤에는 들짐승이 범하지 못하게 한지라. 이에 아야의 딸 사울의 첩 리스바가 행한 일이 다윗에게 알려지매 다윗이 가서 사울의 뼈와 그의 아들 요나단의 뼈를 길르앗 야베스 사람에게서 가져가니 이는 전에 블레셋 사람들이 사울을 길보아에서 죽여 블레셋 사람들이 벳산거리에 매단 것을 그들이 가만히 가져온 것이라. 다윗이 그곳에서 사울의 뼈와 그의 아들 요나단의 뼈를 가지고 올라오매 사람들이 그 달려 죽은 자들의 뼈를 거두어다가 사울과 그의 아들 요나단의 뼈와 함께 베냐민 땅 셀라에서 그의 아버지 기스의 묘에 장사하되 모두 왕의 명령을 따라 행하니라. 그 후에야 하나님이 그 땅을 위해 기도를 들으시니라. 아멘. 다윗의 후반부의 삶은 그렇게 영웅적이지도 않고 그렇게 영광스러워 보이지도 않습니다. 오히려 많은 슬픈 일들, 비극적인 일들이 연속적으로 일어나고 다윗은 그것을 수습하기에 바쁜 듯이 보입니다. 오늘 기록된 사무엘하 21장에 기록된 3년간의 기근과 그것과 관련된 기브온 족속들의 이야기, 이 이야기도 저주 같은 것을 풀기 위해서 다윗이 수습했던 그러한 이야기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히려 어떤 원한과 어떤 앙금 같은 것을 풀기 위해서 처리했던 이야기죠.
사무엘서와 같이 이런 구약의 이야기들은 많은 사건과 많은 인물들이 등장합니다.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은 무엇입니까? 많은 사건들, 인물들, 그것을 일일이 다 외우거나 일일이 다 기억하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그 모든 것들을 통해서 우리의 일상에 일어나는 일상의 삶, 만나는 사람들, 사람들의 행함, 세상에 돌아가는 그 모든 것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역사를 하시는지 그 사건 너머에서 하나님께서 바라보시고 섭리하시는 하나님의 뜻과 지혜를 알고 따라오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도 이 세상의 지혜가 아니라 하나님의 지혜를 깨닫고 하늘의 보화를 마음에 소유하시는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이야기에는 다윗 왕 때의 기근이 3년 들었습니다. 3년간 지속되는 재난 가운데 다윗 왕은 하나님께 물어봅니다. 그 원인을 하나님은 이렇게 대답합니다. 그 이유는 사울과 피를 흘린 그 집에로 말미암음이다 라고 대답을 주십니다. 그들이 기브온 사람을 죽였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이 일은 거슬러 올라가서 여호수아 때의 이야기입니다. 여호수아의 정복전쟁 때의 이야기죠. 여호수아는 가나안 땅을 정복해 들어가면서 여리고성과 아이성을 점령했습니다. 이 히브리 민족의 소식을 가나안 땅 사람들이 들었습니다. 그때 한 민족이 찾아와서 화친을 청합니다. 그들은 옷은 이미 멀리 여행한 것처럼 낡았고 때 묻었으며 그들의 음식은 이미 상해버렸습니다. 우리는 먼 곳에서 온 민족입니다. 당신 민족들과 화친하고 싶습니다. 불가침 조약을 맺읍시다 라고 한 것이죠. 그들을 보고 여호수아는 자세히 살피지도 않고 또 하나님께 기도해보지도 않고 그들과 화친 조약을 맺죠. 그러나 곧바로 그들이 바로 가까이에서 왔다는 것을, 그들이 속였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들은 바로 이스라엘이 점령해서 들어가야 할 가나안 땅 한복판에 있는 기브온 민족이었습니다. 그러나 이미 화친했기 때문에 그들을 죽일 수도 없고 쫓아내버릴 수도 없습니다. 여호와 하나님 앞에서 조약을 맺은 것이죠. 맹세를 한 것이죠. 그러나 사울 왕 때에 하나님 앞에서 한 이 맹세에도 불구하고 사울 왕은 이들을 공격하고 이들을 죽였습니다. 화친 조약을 어긴 살육을 일으킨 범죄이죠. 하나님은 그 책임을 사울과 피를 흘린 그 집 때문이라고 그렇게 명시하셨습니다. 이에 다윗 왕은 기브온 족속을 찾아가서 묻습니다. 어떻게 하여야 하면 좋겠느냐? 어떻게 하여야 너희가 원한을 풀고 이 땅을 위해서 축복을 빌어줄 수 있겠느냐?
기브온 족속이 대답합니다. 이것은 돈으로 해결할 문제가 아닙니다. 왜냐하면 이건 우리 민족을 학살했기 때문에 그 책임이 있는 사울의 자손 7명을 우리에게 주십시오. 우리가 그들을 하나님 앞에서 목매달겠습니다. 죽이겠습니다. 갑자기 사울의 첩 리스바의 아들과 사울의 손자들이 7명이 잡혀옵니다. 그래서 죽임을 당하죠. 사울의 첩 리스바는 갑자기 잡혀 죽임을 당한 아들을 슬퍼하면서 그 아들의 시체를 지키는 이야기가 오늘 나옵니다. 곡식을 베기 시작할 때부터 하늘에 비가 쏟아질 때까지 몇 달의 기간이었습니다. 밤낮 비가 오나 눈이 오나 그 자리를 지키는 것이죠. 그 소식을 들은 다윗 왕은 그것을 불쌍히 여겨서, 측은히 여겨서 그 시체를 거두어오고 마침 챙겨주지 못했던 사울 왕과 요나단의 뼈까지 같이 수습하여 장사를 나름대로 잘 치러준 이야기가 오늘 21장의 이야기입니다. 그럼 이 말씀 속에 나타난 하나님의 뜻과 섭리, 하나님이 어떤 분이라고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것입니까? 먼저는 하나님은 억울함을 풀어주시는, 그리고 하나님의 때에 심판하시는 하나님이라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살인과 같은 이러한 범죄는 하나님을 향해 땅에서 부르짖는, 하소연하는 그러한 소리로 성경은 묘사하고 있습니다. 죄에 대한 것은 억울한 피해자와 그리고 희생자가 있기 때문에 공의로운 하나님은 그것을 벌하셔야만 하죠. 소돔과 고모라의 상황도 하나님이 심판하시기 전에 그 땅에 학대와 억압과 범죄 가운데 고통당하는 그 부르짖음이 하늘에 들렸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공의로우신 하나님은 결국 하나님의 때에 심판하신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한편으로는 우리에게 위로요, 한편으로는 경고의 말씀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때로는 이 세상의 악함 가운데, 악한 사람들 가운데 희생자가 되고 피해를 보기도 하지만 또한 한편으로는 우리가 가해자가 될 수도 있죠. 우리가 악함을 행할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기도하면서도 하나님께서 빨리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지 않고 우리의 피해, 우리의 고통을 빨리 해결해 주시지 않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낭망하기도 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의 때, 우리가 원하는 때에 그것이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입니다.
비슷하게 우리가 빨리 회개하지 않고 빨리 우리의 삶을 하나님 앞에 돌아보면서 깨닫고 고치지 못하는 이유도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심판이 즉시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이죠. 하나님의 경고를 우리가 깨닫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그냥 모든 일들이 아무 문제가 없으니까 잘 되는 것이라고 착각하는 것이죠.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께서 심판하시는 것, 그리고 우리가 낙망하지 말아야 하는 것에 대해서 예수님은 이러한 예를 설명해 주시고 계십니다. 억울한 과부와 불의한 재판관에 대한 이야기죠. 택하신 자녀들의 기도를 하나님께서 들으신다는 말씀입니다. 불의한 재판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사람을 두려워하지 않는 재판관이었지만 과부가, 힘도 없는 과부가 와서 끈질기게 간청하였습니다. 그래서 결국 들어주죠. 예수님이 이렇게 설명합니다. 하물며 하나님께서 그 밤낮 부르짖는 택하신 자들의 원한을 풀어주지 아니하시겠느냐? 그들에게 오래 참으시겠느냐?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속히 그 원한을 풀어주리라. 우리가 기도하는 일에 실망하지 말았고 인내하면서 나가야 될 이유가 이것이 있습니다. 사탄이 많은 물건들을 팔고 있었습니다. 여러 가지 물건을 팔고 있는데 걱정, 두려움, 욕망, 슬픔, 자만심 같은 많은 물건들이 이렇게 진열하고 팔고 있는데 한쪽에 이것은 너무 많이 나가서 지금 파는 물건이 아닙니다라고 이렇게 해놓은 물건이 하나 있다고 합니다. 그것이 바로 낙담이라는 것입니다. 너무 잘 팔려서 여분이 없다는 거예요. 사탄이 이렇게 얘기한다고 합니다. 이것은 사람들이 갖게 되면 내가 사탄이 이제 그 사람에게 일할 수 있는 아주 유용한 것이다 라고 이야기한다고 합니다. 낙심이라는 것이 들어오면 우리의 꿈과 비전과 믿음이, 소망이 한순간에 사라져 버리죠. 능력의 종이었던 엘리야도 갈멜산에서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와 대결해서 이겼지만 낙심함으로 하나님, 내가 더 이상 살 필요가 없습니다. 주님, 나를 죽여주십시오 라고 낙망했고 탄식한 것을 봅니다. 하나님의 때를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것, 하나님의 때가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되는 또 하나의 이유는 우리 경고라 그랬죠. 예수님께서 가장 많이 책망하시고 노하시면서 화 있을진저 라고 그렇게 책망한 사람들이 누굽니까? 바리새인들이요, 서기관들이요, 율법학자들이었습니다. 어떤 사람이라고 할 수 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잘 아는 사람, 하나님을 잘 믿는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죠. 그렇다면 이것은 우리에게 적용되는 말씀입니다.
예수님은 이들을 외식하는 자들이라고 강하게 질책하셨습니다. 오히려 죄인이나 창녀나 세리, 사람들이 죄인이라고 생각하는 그들이 아니라 사람들이 생각하기에 하나님을 잘 믿는 사람이다라고 생각하는 그들에게 예수님은 경고하시고 책망하셨죠. 그들 보고 무엇이라고 이야기하십니까? 입으로는 너희들이 하나님을 경외한다고 하지만 마음으로는 하나님을 멸시하는 자들이다. 우리의 모든 말로 마지막 때에 심판을 받게 된다라고 예수님은 우리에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사람이 무슨 무익한 말을 하든지 심판날에 이에 대하여 신문을 받을 것이다. 예수님의 경고의 말씀도 우리에게는 귀한 말씀입니다. 예수님의 이러한 말씀, 위로의 말씀, 그리고 경고의 말씀, 우리가 하나님의 진리로, 지혜로 우리를 살게 해주는 말씀으로 기억해야 합니다. 억울함을 풀어주시는 하나님, 하나님의 때에 역사하시는 하나님, 또 어떤 것을 가르쳐 주시고 계십니까? 이 말씀을 통해서 대속의 방법을 제시해 주시는 하나님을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오늘 읽은 이 이야기는 전범 재판과 같은 일이 벌어지는 것이죠. 유대인 학살 사건으로 인해서 2차 대전이 끝난 후에 아이히만이라는 독일의 나치 장교는 전쟁이 끝난 뒤 15년 뒤에 1960년에 체포되어서 2년 뒤에 사형을 당하죠. 오늘 있어진 일의 사건은 한 30, 40년 전에 사울왕 때 있어진 일입니다. 그 일을 행했던 사울왕은 벌써 없어졌고요. 다윗은 이 일들을 처리해야 하는 그러한 상황들입니다. 그 일 때문에 갑작스럽게 아들을 잃은 리스바의 슬픔과 비통함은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또한 찾아볼 수 있습니다. 하나의 정의가 실현되기 위해서 어떠한 일이 있었습니까? 비참하고 참혹하고 끔찍한 또 하나의 죽음이 있었죠. 그것을 통해서만 죄의 문제가 해결된 것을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우리가 한편으로 이것을 보면 꼭 인신공양 같은 그러한 것이 생각나기도 합니다. 고대 문화권에서는 인신공양을 했다는 기록들이 많이 있죠. 한 나라에 재앙이 오는 것을 신의 저주라고 생각하여서 그런 일들이 일어나기도 하고, 고대 지중해 전역에 번창했던 페니키아인들도 이러한 인신공양의 풍습이 있었다고 합니다. 카르타고 이 도시가 이들에 의해서 만들어졌는데 이들이 로마와 전투를 하면서 패하게 되자 귀족 아이 300명의 아기를 갖다가 제물로 몰렉 신에게 바친 그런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기도 합니다.
동양에서도 마찬가지죠. 중국에서도 그런 이야기가 있지만 우리 한국에서도 그런 이야기가 있지 않습니까? 설화 같은 것들도 있고 심청전 이야기, 바다를 안전하게 여행하기 위해서 처녀를 제물로 바친 것이죠. 한국의 설화에도 그러한 비슷한 이야기가 많이 있습니다. 많은 문화권에서 이게 시간이 지나면서 이것은 혐오하고 악행으로 간주해서 없애버리려고 했었죠. 성경적인 표현에서, 성경적인 개념에서 땅의 재앙이 신의 진노 때문이다, 신의 저주라고 하는 이러한 개념은 조금 비슷한 면이 있습니다. 비슷하지만은 다른 하나님의 원리가 있죠. 민수기서에서는 피를 흘리면 그 땅이 더럽혀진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억울한 자들의 피가, 억울한 자들의 울부짖음이 하나님께 늘 호소한다라는 표현들이 성경에 있습니다. 하나님은 정의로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 정의로운 하나님의 이미지와 정의로운 하나님의 속성을 가진 사람들도 세상에 그러한 악한 행함을 보고 그러한 하나님의 정의가 실현되기를 희망하며 기대하는 보편적인 심리가 있을 것입니다. 이것이 가르쳐주는 이야기는 악의 모든 종착점이 죽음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알려주고 있습니다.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는다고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죄의 삯은 사망이라고 선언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성경은 이 죄에 대한, 이 죽음을 일으키는 이 죄에 대한 해결책은 오직 피밖에 없다는 것을 다시 한번 가르쳐주죠. 구약에 있는 그 많은 제사, 무엇입니까? 짐승의 피, 제물, 무엇을 의미하는 것입니까? 피로밖에, 죽음으로밖에 그것을 해결할 수 없다는 것이죠. 죄의 결과가 얼마나 슬프고 비참하고 고통스러운 것인지, 두려운 것인지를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러한 모든 죄의 문제에 대해서 대신 처리해주는 누군가 그 죄를 짊어지는 것은 어떠한 모습인가요? 때로는 우리가 이것이 정당하지 않다라고 느낄 수도 있습니다. 사울이 잘못한 것인데 왜 다윗이 이 일들을 처리해야 합니까? 몇십 년 전에 있었던 일인데 왜 그 시대에 사는, 현재 시대에 사는 사람이 가뭄 때문에 고난을 받아야 됩니까? 성경에는 축복은 하나님께서 수천 대까지 이르게 하고 하나님의 저주는 3, 4대까지 이르게 한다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이것은 축복의 영향력이나 저주의 영향력이 한 세대나 한 개인으로 끝나지 않는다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조금만 잘 생각해보면 사실 이것은 어느 시대에나 늘 어느 곳에서나 있어지는 일이죠.
그 어떤 일들에 대한 책임이나 영향력이 개인으로서 끝나지 않는 것. 지금도 있는 일입니다. 그 나라가 부유하면 그 국민들은 그 부함을 누리죠. 그 나라가 가난하면 가난의 고통을 그 나라 사람들은 견뎌야 합니다. 한 사람의 잘못 때문에 그 자손들이 형벌을 받아야 되는 것, 어찌 보면 불합리한 것 같이 보입니다. 그러나 고대 문화권에서는 당연하고 거의 보편적으로 받아들여졌던 공동체가 책임을 지는 것, 당연한 그러한 보편적인 일들이었습니다. 이것이 오늘날 현재 문화 상태에서 동일하게 적용될 수는 없죠. 다윗의 한 사람 왕의 잘못으로 온 나라에 재앙이 오기도 했습니다. 사무엘하 24장에는 다윗이 인구조사를 함으로 나라의 전염병으로 수많은 사람이 죽는 이야기가 또 나오죠. 이번 이야기는 사울 왕의 잘못이지만 그 죄악의 영향력을 많은 사람들이, 후세의 사람들이 받고 있는 이야기입니다. 오히려 현대처럼 이 개인주의적인 성향이 강한 오늘날에는 이것이 보편적으로 받아들이지 못하죠. 나는 난데 왜 내가 다른 사람의 잘못한 것을 떠맡아야 돼? 근데 잘 생각해보면 우리는 공동체에 속한 혜택이나 권리를 누릴 때는 우리 아무 소리를 안 하는데, 내가 속한 공동체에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 그 손해나 우리의 의무를 행해야 될 때는 우리가 불만을 토로하죠. 아니, 내가 왜 내 개인인데 내가 왜 우리 공동체의 잘못을, 문제를 내가 떠맡아야 되느냐 하고. 그러나 이것은 잘 생각해보면 현재도 우리가 피할 수 없는 우리의 삶의 영향력을 받는 공동체에 속한 원리죠. 구약의 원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신약의 원리와 마찬가지로 제사장들이 백성들에게 제사를 요청을 받습니다. 그래서 제사를 드리죠. 백성들을 위해서 제사를 드리는 것입니다. 사무엘 선지자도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욥은 매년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고 혹시 자녀들이 잘못했을 죄에 대해서도, 부지 중에 지었을 죄에 대해서도 하나님 앞에 제사를 지내면서 용서를 구했던 그러한 기록이 있죠. 신약에서도 함께 공동체의 죄를 위해서 함께 고백하고 용서를 빌라는 표현들이 있습니다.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시는 것입니까? 우리가 우리 공동체의 죄악이나 문제를 볼 때가 있습니다. 아, 저 집사님은 왜 저럴까? 저 장로님은 왜 저럴까? 저 목사님은 왜 저럴까? 우리가 그렇게 이야기하고 비난할 수 있습니다. 죄악과 잘못을 보았을 때 우리는 어떻게 반응해야 할까요?
물론 그것이 어떤 공적인 죄악이나 잘못이라면 절차를 통해서 바로 잡아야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공식적인 절차를 넘어서 우리 스스로에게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은 그 공동체의 문제에 대해서 다른 사람을 비난하기보다 형제와 자매의 문제를 지적하기보다 같이 아파하고 치유를 위해서 기도하기를 원하십니다. 그것을 내가 나의 문제인 것처럼 아파하고 하나님 앞에 나오기를 원하시는 것이죠. 예수님이 우리의 죄악을 지고 죽음과 죄의 형벌을 대신 받으셨습니다. 우리처럼 연약함과 상처를 가지고 계시면서도 받으시면서도 예수님은 치유받는 자로, 치유하시는 자로 사셨습니다. 우리에게도 하시는 말씀이 마찬가지입니다. 상처받은 치유자로 살아가기를 원하십니다. 지난주에 얘기했던 예수님이 언제 오실까요? 라는 질문을 했던 랍비 이야기가 있죠. 그 이야기의 뒷이야기는 이렇습니다. 그 메시아를 만나고 돌아온 랍비가 엘리야 선지자를 다시 찾았습니다. 엘리야 <clears throat> 선지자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가 당신에게 무엇라고 이야기를 하던가요? 엘리야 선지자가 랍비에게 묻습니다. 랍비는 대답합니다. 사실 그는 나를 속였습니다. 왜요? 주님이 언제 오십니까? 라고 내가 메시아에게 물었는데 그 메시아 분이 대답하기를 오늘이라고 대답하셨습니다. 근데 오늘 오시지 않았습니다. 엘리야 선지자는 그에게 대답합니다. 그가 당신에게 했던 말은 너희가 오늘날 그 음성 듣기를 원한다면 이었습니다. 무슨 말씀입니까? 우리도 하나님이 상처받은 치유자로 부르셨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우리의 상처에, 우리의 문제에 집중하다 보면 예수님이 오시는 그것을 우리가 놓친다는 거죠. 오늘 지금 예수님이 오셨다는 것입니다. 오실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 음성을 귀 기울여 듣기를 원한다면. 우리는 주님의 음성을 외면하고 우리의 생각과 상황 속에 빠져 있을 때가 많습니다. 이미 우리 안에 하나님의 약속과 말씀을 주셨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에 듣기를 원한다면, 깨어있다면, 우리의 귀가 열리고 우리의 눈이 띈다면 우리는 그 음성을 오늘도 듣고 하나님의 행하신 약속을 기대하며 하나님께서 보상하시는 분이시고 하나님께서 갚으시는 분이시라는 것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러함으로 오늘 지금 우리가 하나님의 치유하심을, 하나님의 회복하심을 전할 수 있는 자로 살기를 원하십니다. 그러한 하나님의 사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를 상처받은 치유자로 부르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시대의 상처와 이 시대의 죄악과 우리 모든 모습 속에 있는 모든 부족함을 볼 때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주님의 음성을 듣고 회개하며 깨우치며 기도하게 하시고 또한 중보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우리 공동체의 연약함과 문제들 통해서도 우리가 주님 앞에 주님의 마음을 품고 기도할 수 있는 자 되게 하시고 우리의 기도를 통하여 이 죄악들이 하나님 앞에 회개하며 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 상처받은 것들이 하나님의 치유를 체험할 수 있는 놀라운 역사가 우리의 공동체 가운데, 우리의 가족 가운데, 우리의 지역 가운데 나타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의 약속과 하나님의 치유하심과 하나님의 회복하심이 나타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이여, 그 사명을 깨달아 그 사명에 게을리지 아니하고 하나님 낙심하지 않고 기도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